허이 극한 여러분 안녕하세요, 극한피디입니다. 아, 오늘은 무려 100만 구독자. 와, 100만 구독자라니까 한강의 유튜브가 800명 정도 되니까 약 99만 9,200명 정도 차이가 나는 스타 유튜버 마이린TV의 촬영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마이린이 오늘 수도권 시민들의 상수원 역할을 하는 팔당호에 간다고 하는데요. 어린 친구가 팔당호에서 무엇을 배우고 느낄지 엄청 궁금하긴 합니다. 아, 근데 어린 친구를 따라다니려면은 저도 오늘 땀 좀 나겠는데요. 오늘 극한 비디오와 함께 마이린TV의 촬영 현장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고! 생태학습선 타기 전에 한강수계관리위원회 인스타그램 인플루언서로 활동하고 계시는 강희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희님.
안녕, 난 강이라고 해.
야, 이렇게 쌀쌀한 날씨인데도 망토 하나만 걸치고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그런데 인스타그램 인플루언서로서 스타 유튜버를 직접 만나보니 어떠세요?
뮬뮬, 마이린을 보니 기쁘다뮬. 나도 마이린TV 열성적인 독자다뮬.
아, 그렇군요. 오늘 마이린이 팔당호를 둘러본다는데 마이린처럼 어린 친구들한테 팔당호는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뮬뮬. 아무래도 어린 친구들은 우리가 먹는 수돗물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집까지 오는지 모르지 않을까뮬? 아마 생태학습선 탈 때와 내릴 때 마이린 눈빛이 완전히 달라질 거라뮬.
지금 마이린이 저 생태학습선에 지금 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팔당호를 더 잘 둘러보기 위해서 탄 것 같습니다. 저도 같이 생태학습선에 타서 팔당호를 좀 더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마이린과 함께 팔당호 생태학습선을 타고 선착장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마이린이 팔당호의 역사와 생태환경 이야기를 들으면서 좀 신기해하고 되게 재밌어 하는 것 같았어요.
뮬뮬, 당연하다뮬. 도로 위로 팔당호를 스쳐 지나가는 것보다 배를 타고 팔당호를 둘러보며 어른도 가까운 곳에 이렇게 아름다운 호수가 있구나 생각한다뮬.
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양수리 환경 생태공원입니다. 마이린이 이번에는 이 공원에 온다는 소식을 듣고 이 극한 PD가 이곳에 왔는데요. 아, 오늘 마이린이 팔당호 공부를 아주 제대로 하려고 작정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이린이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뿅!
리나 여기 양수리 환경생태공원 지도 봐봐봐.
강희님, 근데 양수리 환경생태공원은 우리가 낸 물이용부담금으로 조성된 공원이죠?
맞다뮬. 2000년에 아파트 건설 예정지였는데 환경보전을 위해 조성한 공원이다뮬. 그래서 생활하수도 막고 생태연못, 자연정화 식물이 심어진 공원으로 탄생해서 가족 단위 나들이 코스로도 아주 인기가 많다뮬.
오늘 마이린이 팔당호를 아주 샅샅이 뒤진 것 같은데요. 표정을 보니까 확실히 느낀 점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마이린TV를 확인하시고요. 오늘 강희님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다뮬. 강희도 마이린TV 보러 가야겠다뮬.